안녕하세요. 김효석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김효석 박사님의 그 설득 프레젠테이션 강의 있잖아요. 거기서 정말 핵심만 쏙쏙 뽑아서 함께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특히 막 짧은 시간 안에 상대방 마음을 확 사로잡아야 할 때, 그럴 때 정말 유용한 그런 통찰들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김효석 박사님 뭐 아시다시피 아나운서 경력도 있으시고 쇼호스트로는 또 기네스 기록까지. 와, 정말 대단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지금은 스피치 아카데미 운영하시고 이 분야 뭐 최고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분의 강의 내용을 제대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저희가 목표로 하는 건요. 단순히 그냥 정보만 쭉 나열하는 거 그거 말고요. 듣는 사람 마음을 진짜 움직여서 우리가 원하는 반응 있잖아요. 그 행동까지 이끌어내는 비결. 그게 뭔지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해요.
네. 김 박사님 실제 경험에서 나온 그런 팁이나 전략들이라 아마 들으시면 아, 이거 진짜다 싶으실 거예요.
자, 근데 김 박사님 강의가 시작부터 좀 독특했어요. 갑자기 부엉이랑 올빼미 구분하는 퀴즈를 내셨다고요. 이게 설득이랑 도대체 무슨 상관인가 싶기도 한데 뭔가 이유가 있었겠죠.
아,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네. 그게 바로 관심 끌기죠. 사람들은요, 당장 나랑 뭐 직접 관련 없는 얘기 같아도 호기심을 딱 자극하거나 아니면 예상치 못한 질문을 받으면 일단 주목하게 되거든요.
아하, 일단 쳐다보게 만드는군요.
그렇죠. 강의 내용이랑 뭐 직접적인 연결 이런 거 없어도 괜찮아요. 시작하자마자 청중 시선을 그냥 확 잡아끄는 효과, 이게 있는 거죠. 본격적인 얘기 들어가기 전에 이런 식으로 주의력, 그러니까 그 텐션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거. 아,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딱딱하게 뭐 정보 전달합니다. 이거보다는 감정이나 호기심을 툭 건드려주는 게 훨씬 기억에도 오래 남고요.
그렇군요. 그냥 퀴즈가 아니라 뭐랄까 일종의 낚싯바늘 훅이었네요.
네, 맞습니다.
강의에서도 이 훅 기법을 강조하시면서 특히 듣는 사람이 아, 내가 선택했다 이렇게 느끼게 만드는 질문의 힘, 이걸 또 이야기하셨다고 들었어요. 예를 들면 뭐 서울 핵심 입지 이거 미리 선점하는 게 현명할까요? 아니면 나중에 가격 다 오르고 나서 그때 따라붙는 게 현명할까요? 약간 이런 식의 질문이요. 답이 딱 정해진 게 아니라 생각하게 만드는.
바로 그 지점입니다. 듣는 사람이 스스로 막 고민하고 답을 찾아서 아, 내가 선택했다. 이렇게 느끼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선택권 부여 전략의 진짜 묘미죠.
네네.
일방적으로 막 정보를 주입하는 게 아니고요. 질문을 툭 던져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이렇게 유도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냥 수동적으로 정보 받아들일 때보다 훨씬 더 깊이 받아들이고 나중에 아, 나 설득당했네? 이런 기분 나쁜 느낌 대신에 내가 진짜 현명한 결정을 내렸구나 하는 그런 만족감을 갖게 되는 거죠.
와, 듣는 사람 마음을 여는 방법부터가 다르네요. 자, 그럼 이제 마음을 열었으니 본격적으로 설득의 구조를 짜야 할 텐데요. 강의에서 특히 3Why 공식이라는 걸 엄청 강조하셨다고요?
아, 네. 3Why.
짧은 시간 안에 상대를 설득해야 할 때 이게 그렇게 강력하다면서요? Why need, why this, why now?
이 세 가지 질문? 이게 핵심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 3Why 공식은요, 설득의 뼈대를 아주 명확하고 강력하게 딱 세워줍니다. 첫 번째, 왜 필요한가? Why need? 이거는 듣는 사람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아주 근본적인 욕구 있잖아요.
네.
예를 들면 더 안전해지고 싶다, 아니면 더 성장하고 싶다, 더 나은 삶을 살고 싶다. 이런 갈망을 탁 건드리는 질문이에요. 이게 해결이 안 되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동기 자체가 안 생기는 거죠.
아, 그렇죠. 필요성을 먼저 느껴야 하니까. 그럼 필요성을 느꼈다면 그 다음은 뭔가요?
그 다음이 바로 왜 이것, 여기인가, why this입니다. 세상에 대안이 얼마나 많아요.
많죠.
그 수많은 선택지 속에서 왜 하필 우리가 제시하는 이 상품, 이 서비스, 이 장소여야만 하는지 그 차별점, 그리고 특별한 가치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단계인 거죠. 다른 거 말고 바로 이것이어야 하는 이유를 확실하게 딱 각인시키는 겁니다.
필요하고 또 왜 이거여야 하는지도 알았어요. 그럼 마지막 why now는 어떤 역할이에요? 여기서 망설이는 사람 많잖아요.
아, 그렇죠. 마지막, 왜 지금인가? Why now? 이게 바로 행동을 망설이는 사람 등을 슬쩍 밀어주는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지금 아니면 안 된다는 어떤 시급성, 혹은 지금 이 순간에만 얻을 수 있는 특별한 혜택 같은 걸 강조해서 망설임을 탁 깨고 즉각적인 행동을 이끌어내는 거죠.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이 아주 명확하게 딱 연결될 때 설득의 힘은 진짜 극대화됩니다.
와, 듣고 보니까 정말 체계적이네요. 강의 중에 그 귀이개 판매 시연을 통해서 이 3Why 공식을 직접 보여주셨다고 하던데 그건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된 건지 좀 궁금한데요.
아, 그거 아주 좋은 예시였죠. 처음 보는 신기한 LED 귀이개 있잖아요. 그걸 딱 보여주면서 호기심을 자극하고 아, 이런 거 필요하지 않으셨어요? 하면서 why need를 건드리는 거죠.
네네.
그리고는 이제 LED 불빛 같은 실용적인 기능을 막 강조하면서 다른 귀이개랑은 다르다, 차별점을 부각하는 거죠. 이래서 이 귀이개여야 합니다. 이게 바로 why this고요.
아하.
마지막으로 한정 수량입니다. 아니면 오늘만 특별 가격입니다. 이렇게 제시하면서 지금 바로 사셔야 합니다. Why now? 이런 메시지를 던지는 흐름이었어요. 3Why가 아주 자연스럽게 녹아든 거죠.
아하. 이게 비단 뭐 작은 상품 판매뿐만이 아니라 예를 들어 부동산 분양 브리핑 같은 좀 더 규모가 큰 설득 상황에서도 똑같이 써먹을 수 있겠군요.
그럼요.
왜 지금 새로운 투자처나 집이 필요한지 why need, 왜 많은 곳 중에 하필 여기, 뭐 이수역 해리든지 why this, 그리고 왜 지금 당장 계약해야 하는지 why now.
아, 고객이 머릿속으로 던질 만한 질문들을 미리 다 간파하고 답을 딱딱 제시하는 그런 구조네요.
정확합니다. 고객의 의사결정 흐름을 미리 예측하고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아주 효과적인 프레임워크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요, 특히 뭐 지역주택조합처럼 사람들이 좀 불안하게 생각하거나 아, 이거 리스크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느끼는 상품을 다룰 때는요. 이런 논리적인 프레임워크만으로는 좀 부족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신뢰를 얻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이야기가 있었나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네. 강의에서도 신뢰 구축의 중요성을 정말 엄청나게 강조했습니다. 한 가지 방법은 발표자 본인의 전문성이나 경험, 배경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좀 자연스럽게 드러내서 아, 이 사람은 진짜 믿을 만하다. 이런 인상을 주는 거예요.
네.
근데 더 흥미로운 건요. 오히려 상품의 리스크나 단점 같은 걸 솔직하게 인정하는 태도가 역설적으로 신뢰를 더 높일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오, 오히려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가족에게 이걸 권한다면 저도 좀 망설여질 겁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먼저 공감을 하고 시작하는 거죠.
위험성을 막 숨기려고 하는 것보다 솔직하게 드러내는 게 오히려 믿음을 준다니, 이거 되게 흥미로운데요. 그럼 거절이나 반대에 부딪혔을 때 대처하는 방식도 중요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하죠?
맞습니다. 거절 처리 방식에서도 핵심은 선공감 후 설득이에요. 고객이 뭐 가격이 비싸다, 시장 상황이 안 좋다, 사업 위험성이 있다 이런 우려를 딱 표하면 일단 아, 맞습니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상대방의 의견과 감정을 먼저 인정하고 받아주는 거죠.
아, 일단 받아주는 거군요.
그렇죠. 여기서 막 논쟁하려고 들면 감정의 벽만 높아지니까요. 일단 아, 이 사람이 내 마음을 아네, 우리는 같은 편이구나 이런 느낌을 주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받아주고 나서 그 다음엔 어떻게 하죠? 싸우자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설득은 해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 후에 이제 객관적인 데이터나 아니면 다른 관점을 제시하면서 설득을 시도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가격 우려에 대해서는 주변 시세 대비 이게 얼마나 합리적인지 이런 데이터를 보여주거나 시장 불안에 대해서는 오히려 이런 시기가 기회일 수 있는 이유 같은 걸 차분히 설명하는 거죠. 즉, 인정, 공감, 정보 제공, 관점 전환 이런 단계별 시나리오를 가지고 대응하는 겁니다.
듣다 보니까 그 바나나와 뱀 그림 실험 이야기도 딱 떠오르네요. 0.3초라는 아주 짧은 순간 그림을 보여줬는데 대부분 안전한 바나나보다 위험한 뱀을 먼저 인지했다는 결과였잖아요. 이게 시사하는 바가 클 것 같습니다.
네, 그 실험은 우리가 정말 본능적으로 긍정적인 정보보다는 부정적인 정보, 특히 위협이나 위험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걸 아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뭐 생존 본능이랑 직결된 거겠죠.
그렇겠네요.
그래서 발표자는 제안하는 내용의 잠재적인 단점이나 리스크를 미리 파악하고 이걸 어떻게 다룰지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물론 그 단점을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강력한 장점이나 가치를 더욱 설득력 있게 제시해야겠죠, 당연히.
때로는 근데 그 단점을 오히려 장점으로 바꿔서 설명할 수도 있겠네요.
아, 그렇습니다. 강의에서 나온 그 팔걸이 없는 의자 예시처럼요. 팔걸이가 없다는 게 어떻게 보면 단점이잖아요.
네, 불편할 수도 있죠.
그렇죠. 근데 그걸 좁은 공간 활용에 유리하고 특히 학습 환경에 최적화된 디자인입니다라고 재해석해서 설명하는 방식이죠. 관점을 확 전환하면 약점도 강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야, 정말 다양한 전략들이 있네요. 강의에서는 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구체적인 설득 화법들도 많이 소개되었다고 들었습니다. 몇 가지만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예를 들어, 알고 계시죠? 이 표현이요. 이거 어떤 효과가 있는 건가요?
아, 그 알고 계시죠는요. 상대방을 은근히 인정해주면서 아, 우리 같은 수준의 정보를 공유하고 있네요. 이런 동질감을 형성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톱니 효과라고 건설비가 한번 오르면 좀처럼 내려가지 않는다는 거 이미 다 알고 계시죠? 라고 말하면 상대방은 뭔가 존중받는 느낌을 받고 설령 몰랐던 내용이라 하더라도 더 귀 기울여 듣게 돼요.
오,
가르치려 들은 느낌 없이 아주 자연스럽게 정보를 수용하게 만드는 거죠. 상당히 세련된 기술입니다.
오, 그러네요. 상당히 세련된 기술인데요. 반대로 갈등을 일부러 유발하는 화법도 있다고요? 일반 분양만 기다리셨다면 그동안 수천만 원 손해보신 거예요. 약간 이런 식으로요. 듣는 입장에서는 좀 기분 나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일부러 좀 불편함을 느끼게 하는 게 목적일 수 있습니다. 사람은 뭘 얻는 기쁨보다 가지고 있는 걸 잃는 고통, 이걸 훨씬 더 크게 느낀다는 손실 회피, 심리라는 게 있거든요. 그걸 이용하는 거죠.
아, 손실 회피.
네, 현재 상태에 그냥 안주하려는 사람들에게 이대로 있으면 당신 손해입니다. 이런 위기감을 딱 조성해서 변화나 행동의 필요성을 아주 절실히 느끼게 만드는 겁니다. 뭐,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어요? 얼마나 고민하셨어요?처럼 상대의 어려움에 공감하면서 현재 상태의 불편함을 상기시키는 방식도 비슷한 효과를 내고요.
이것도 결국 듣는 사람의 심리를 잘 활용하는 거군요. 또 이거 하나만 보세요 라는 화법도 인상 깊었습니다. 정보가 너무 많으면 오히려 결정을 못 내리는 경우 진짜 많은데 그럴 때 유용하겠어요?
정확합니다. 정보 과부하 상태에서는 오히려 판단력이 흐려지고 결정을 계속 미루게 되죠. 이때 전문가로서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좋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것 하나만 딱 보세요. 라고 명확하게 가치를 짚어주면 듣는 사람은 복잡함에서 벗어나서 안도감을 느끼고 제안의 핵심 가치를 명확하게 인지하게 됩니다. 의사결정을 훨씬 쉽게 만들어주는 거죠.
비유나 이미지를 활용하는 것도 강조되었다고요.
강의 중에 그 저울 비유를 사용해서 가치의 무게감을 시각적으로 설명한 부분이 있었다던데요.
네, 인간의 뇌는요, 추상적이고 논리적인 정보보다는 구체적인 이미지나 스토리, 이걸 훨씬 더 잘 기억하고 오래 간직합니다. 비교하는 것처럼 시각적인 그림으로 딱 설명해주면 훨씬 직관적으로 이해되고 감성적으로도 더 깊이 와닿게 되는 거죠. 비유는 설득의 아주 강력한 윤활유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특별함과 희소성을 강조하는 기법. 이건 뭐 홈쇼핑에서도 진짜 많이 봤던 것 같은데요. 오늘만 이 조건입니다. 선착순 몇 분께만 드리는 특별 혜택 이런 거요. 효과가 있나요, 아직도?
네, 아주 고전적이면서도 여전히 효과적인 기법이죠. 나만 얻을 수 있는 특별한 기회다. 지금 아니면 놓친다. 이런 인식을 딱 심어줌으로써 결정의 시급성을 높이고 제안의 매력도를 극대화합니다. 남들과 다른 대우를 받고 싶어하고 좋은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 하는 그런 인간의 기본적인 심리를 자극하는 거죠.
그렇군요.
물론 이런 기법들은 너무 남용하면 신뢰를 잃을 수 있으니까 상황에 맞게 그리고 무엇보다 진정성을 담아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기법의 바탕에는 결국 진심이 깔려 있어야겠죠.
오늘 김효석 박사님의 강의 내용을 통해서 설득력 있는 소통과 프레젠테이션의 세계를 정말 깊이 있게 탐구해봤습니다. 청중의 귀를 쫑긋 세우게 만드는 그 훅부터 시작해서 설득의 단단한 기둥이 되는 3Why 공식, 그리고 관계의 핵심인 신뢰를 쌓고 거절을 현명하게 넘어서는 방법, 마지막으로 실제 대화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다채로운 화법들까지, 와, 정말 알찬 내용이었네요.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모든 전략과 기술들은요. 결국 상대방이 아, 이거 내가 스스로 내린 결정이야 라고 느끼게 만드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강요가 아니라 자발적인 선택을 이끌어내는 것. 이게 핵심인 거죠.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이야기들을 들으신 여러분, 이제 이런 설득의 기술들을 알게 되셨습니다. 앞으로 누군가의 제안이나 프레젠테이션을 접할 때 이전과는 좀 다른 시각을 갖게 되지 않을까요? 이 기술들을 아는 것이 오히려 그 설득의 힘을 무력화시킬까요? 아니면 정보의 홍수 속에서 여러분을 더 현명하고 비판적인 청중으로 만들어줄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김효석 아카데미였습니다.